지난 칠월 개봉해 관객수 칠백만 명 이상이 선택한 영화 한산용의출현. 전작의 흥행 기록만큼은 아니었지만 개봉 당시 큰 화제였던 것은 물론 영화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은 작품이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은 영화 속에서 그리고 있는 한산도 대첩과 실제 사료를 바탕으로 한 역사에는 어떤 차이점이 존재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를 짧게 하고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 보죠. 영화 속에서 중요한 대목마다 이순신 장군에게 알짜배기 군사정보를 제공하는 준사라는 역할이 나옵니다. 본래 일본 측 장수 내지는 병사였다가 조선에 항복하고 이후 수많은 전투에서 군사정보나 첩보를 제공하는 등 중요한 협조를 하는 인물인데요. 영화 속 표현처럼 항왜라고 불렸던 이들은 실제 임진왜란 당시에 존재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죠. 다만 영화와는 달리 난중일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항왜의 존재는 안골포 해전 이후이기 때문에 실제 사료에 비추어 보면 한산도 대첩을 다룬 이 영화 속 배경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인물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이 영화 하면 절대 거북선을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시원시원한 기동과 절정의 타이밍에 등장하는 거북선의 모습은 그야말로 압도적이고 웅장합니다. 한산해전의 위용과 역사적 의미 등 조선수군의 값진 승리를 폄훼할 의도는 아니지만 짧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들은 컨텐츠상 어쩔 수 없으니 양해 바랍니다. 한산해전 장면 중 거북선 지붕 쪽에 조선군이 이동할 수 있었던 좁은 길이 존재하는데요. 실제 선조수정실록에 의하면 배 위에 판목을 깔아 거북 등처럼 만들고 그 위에는 우리 군사가 겨우 통행할 수 있을 만큼 십자로 좁은 길을 내고 나머지는 모두 칼, 송곳 같은 것을 줄지어 꽂았다고 하니 실제 고증에 충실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거북선의 압도적인 기동력과 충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먼저 거북선에 대한 현대인들과 역사학자들의 이야기는 모두 상상입니다. 다시 말해 영화나 학자들이 말하는 거북선의 모습과 전투 투입 당시의 활용 내용에는 각자가 나름대로 연구해온 사료에 비추어 상상으로 만들어낸 산물이라는 점이죠. 이 점을 먼저 확실히 하고 이야기하자면 판옥선을 개조한 것으로 여겨지는 거북선이 일본군의 안택선과 세키부네보다 빠르게 기동하는 영화 속 연출은 실제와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더욱이 현대 역사학자들도 조선수군의 판옥선보다 안택선이 더 빠른 속도로 항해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 더욱이 그 판옥선 위에 무거운 철갑을 덧댄 거북선이 영화에서처럼 빠른 속도로 기동해 안택선을 따라잡아 부딪히는 것은 영화적 허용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거북선 연출에 대한 내용 중 마지막으로는 충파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화 속에서는 거북선이 일본 전함 대열에 진입하여 선체 자체를 들이받아 상대 전함을 그야말로 쳐부수는 충파 전술을 구사하는 것으로 연출되는데요. 사실상 거북선의 충파 전술은 영화적 상상에 가깝다는 것이 역사학계에서의 중론이라고 합니다. 저 또한 거북선 충파 관련 내용은 찾지 못하였고, 다만 선조수정실록 기사에 따르면 배의 좌우에 총구멍을 여섯 개씩 설치하였고 사면으로 포를 쏠 수 있게 하였으며 전후 좌우로 이동하는 것이 빨랐다는 것과 기존의 판옥선 위에 판목을 깔아 거북등처럼 만들었다는 점 등을 미루어 보아 아군의 병력을 보호하고 적의 접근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면서 적진을 휘젓는 돌격선으로서의 거북선의 모습을 유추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연출되는 학익진은 일직선보다는 조금 구부려진 접시 형태의 진법을 구사하는 것으로 나오지만 실제 이순신 장군이 조정에 올린 장계와 와키자카가 남긴 전투 기록에 따르면 거의 U자 형태에 가깝게 일본 수군을 가둬놓고 괴멸시켰다고 하네요. 영화 속 안택선의 모습은 배 앞쪽에 뾰족한 철갑을 두른 형태로 표현이 되었는데요. 이처럼 선수와 선미에 장착하여 적 선박과 충돌 시 상대 선박을 부수는 데 쓰이는 무기를 충각이라고 하지만 실제 임진왜란 당시 안택선에는 충각이 갖추어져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영화 속에서 와키자카는 자신의 부대에 합류한 가토 요시아키와 구키 요시타카를 꾀를 이용해 모든 전함과 물자를 빼앗고 자신의 부대에서 추방시키는데요. 이는 사실 각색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는 와키자카 야스히로가 공을 세우기 위해 동료들 몰래 무리하게 먼저 출진했다가 이순신 장군의 학익진에 포위돼 대패하고 이후 안골포 해전에서 가토 요시아키와 구키 요시타카 또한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수군에 참패한 것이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영화적 긴장을 위해 일본군들의 갈등과 인물 간의 욕망을 각색하여 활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화 속에서 와키자카는 어영담의 지속적인 도발에도 불구하고 쉽게 조선수군의 유인책에 넘어가지 않는 그야말로 기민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사실 역사 속 한산해전은 그야말로 와키자카의 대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선조실록에 따르면 조선수군의 유인책에 속수무책으로 당했던 와키자카는 이후 안골포해전에서 쉽게 유인책에 휘말려드는 모습을 안 보였다고는 하나 역시나 안골포해전도 조선수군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한 가지 유심히 지켜본 것은 영화 속 조총이었습니다. 사료에 따르면 이순신 장군이 직접 조선식 조총인 승자총통을 개발해 수많은 해전에서 일본군에 대항하여 활용했다고 전해지는데 영화 한산에서 조선군들은 승자총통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모습이 보여 의아했는데요. 찾아본 결과 한산도 대첩 일 년 뒤인 천오백구십삼 년에 이순신 장군이 승자총통을 개발하여 활용했다고 하는군요. 명량에서는 수많은 조선군에게 훈련시켜 활용케 했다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배경이었던 영화 명량에서는 조선군의 승자총통 활용 장면이 연출되지 않았습니다.
영화 속 육지에서의 전투 장면으로 표현된 웅치 전투도 사실과는 많이 각색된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이준혁 배우가 열연했던 황박이라는 장수가 웅치 전투의 최고 지휘관으로 표현되지만 실제로는 김제군수였던 정담이라는 인물이 웅치 전투를 책임지는 최고 지휘관이었습니다. 또한 영화에서 황박 장수가 전사하는 것으로 표현되지만 실제로는 웅치전투에서 정담군수가 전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영화 스토리상 전주성으로 향하던 왜군 병력이 와키자카의 제안을 받아들여 방향을 돌려 이순신 장군이 진을 치고 있는 전라 좌수영 육로 쪽으로 공격하려는 것처럼 웅치전투를 표현하지만 실제로 일본군 제육 군이었던 고바야카의 예하 병력이 전주로 향하기 위해 남하하다가 조선군과 조우하여 일어난 전투가 바로 웅치전투였습니다. 지금까지 영화를 보고 궁금했던 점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미처 제가 다루지 못한 내용들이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세요. 자료를 정리하면서 참고하였던 문헌과 사이트들을 영상 더보기란에 정리해놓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더 재밌는 실화와 영화 시리즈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갓범스였습니다.